네, 지금부터는 100% 리얼입니다. 한 포털 사이트 종목 토론방에 실시간으로 올라오는 글을 보면서 전문가의 종목 분석까지 함께하는 시간인데요. 자, 오늘은 황민혁 전문가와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문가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의 5위 종목부터 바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KT&G입니다. 국내에서 담배를 독점적으로 제조를 하고 있는 업체죠. 오늘 장은 소폭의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일단은 이 종목 앞으로 더 갈 거라 보시나요, 전문가님? 아니면 스탑이라 생각하시나요?
네, 뭐 제 의견은요. 고 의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 외치면서 토론방 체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KT&G에 대한 의견입니다. 어쩐지 오후에 쫙 빠질 것 같은데 좀 무섭다. 95,000원 불패 신화는 어디 가고 82,000원에서 주춤거리나 다음 주 85,000원까지 달릴 듯 지금 매수할 게 이거랑 언택트뿐이다 라고 하셨습니다. 자, 첫 번째 CL님께서 올려주신 글을 볼게요. 어쩐지 오후에 쫙 빠질 것 같다. 무섭다라고 하셨거든요. 어떻게 보세요, 전문가님?
네, 일단 무섭다라고 얘기를 하신 분들은 일단 오늘 많이 올라오긴 했죠.
네. 네.
그리고 사실 KT&G 같은 경우에 최근에 좀 악재가 있었습니다. 바로 이제 분식회계 의혹이었는데요. 이제 인도의 담배업체를 인수하면서 거기에 있어서 이제 분식회계를 저질렀다. 이거에 대한 어떤 제재가 아직까지 어떤 내용이 나올지는 좀 시간을 지켜봐야 돼요. 그래서 그 전에 이렇게 주가가 올라왔기 때문에 아마도 악재가 또 나오는 거 아니야? 올려놓고 뭐 이런 생각들을 하시는 것 같아요. 그런데 지금 현재 상황에서 봤을 때 KT&G의 경우에는 지금 매수의 수급으로 보면은 외국인과 기관 그리고 투신 쪽에서 연기금 쪽에서도 매수가 들어오고 있거든요. 그런 의미에서 보면은 KT&G는 지금 오늘 당장 주가가 올라왔다 확 빠지기보다는 당분간은 조금 더 추가적인 상승의 여력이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합니다. 그래서 긴 관점에서의 어떤 그 상승을 예상하기보다는 단기, 뭐 트레이딩 관점에서의 어떤 상승을 좀 예상하고 있기 때문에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85,000원 이상까지도 한번 노려볼 수 있는 자리라 한번 더 올라왔을 때 그때 수익으로 한번 나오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단기 관점에서 봤을 때 추가 상승 여력이 있다. 85,000원 이상까지 보유하신 분들을 노려봐도 괜찮겠다 설명하셨습니다. 다음 게시글을 또 바로 보도록 할게요. 다음 주 85,000원까지 달릴 듯 지금 매수할 게 이거랑 언택트뿐이다라고 하셨습니다. 좀 전문가님이랑 비슷한 의견을 말씀해 주신 것 같아요. 85,000원.
네, 맞아요.
네.
85,000원은 넘어갈 수 있다라고 보고요. 그 위로 올라왔을 때 수익 실현하는 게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지금 최근에 이제 종목들이 올라오는 게 언택트 관련주들이 많이 올라와요.
네.
그렇다고 해서 언택트 관련주를 뭐 살 것이냐. 사실 근데 다른 종목들도 올라오는 종목들이 분명히 있거든요. 그래서 종목들은 매우 많습니다. 언택트는 이제 테마주일 뿐이고, 그리고 KT&G와 언택트 관련주 이 두 개의 어떤 종목만 놓고 본다는, 한정지어서 본다는 건 좀 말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다른 종목도 많이 있으니까요.
언택트 관련주들은 저는 좀 안 했으면 좋겠어요. 네, 오히려.
그래요.
그래서 차라리 좀 저평가되어 있는 종목들 지금부터 좀 잡아놓고 가시면 좀 안전하게 투자해서 수익을 거둘 수 있으니까 언택트 관련주들보다는 좀 안전하게 좀 빠져있는 종목들 위주로 한번 보자, 이런 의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히려 언택트 관련주보다는 지금 좀 저평가돼 있는 종목들, 주가가 좀 많이 빠진 종목들을 찾아보시는 게 훨씬 더 낫겠다라는 의견까지 제시해드렸습니다. KT&G 살펴보셨습니다. 자, 이어서 오늘의 4위 종목 만나보도록 할게요. 블러썸 MNC입니다. 화장품 부자재 업체죠. 나흘째 상승하다가 오늘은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일단 어떤 이유로 상한가를 기록한지 궁금한데 일단은 제쳐두고 이 종목 go인가요, 스탑인가요, 전문가님?
네, 저는 스탑입니다.
알겠습니다. 스탑 외치면서 토론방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블러썸 MNC에 대한 의견입니다. 심장이 너무 쫄깃하다. 오늘 매도? 아니면 다음 주까지 버텨? 대한금속처럼 갈 듯 보유하신 분들 축하드립니다. 조만간 상장 폐지될 것 같은데 마지막 불꽃 냄새가 난다 라고 올려주셨습니다. 자, 첫 번째 게시글 볼게요. 대한금속처럼 갈 듯 보유하신 분들 축하드립니다 라고 하셨는데 이게 어떤 의미일까요, 전문가님?
<laughs> 뭐 어떻게 뭘 축하한다는지 <laughs> 모르겠어요.
<laughs>
아직 올라가진 않았잖아요. 뭐 지금 이제 상한가를 기록을 하긴 했지만 대한금속을 보면 대한금속의 주가가 엄청나게 올라왔던 걸 확인할 수 있어요.
네. 네.
그래서 블러썸 MNC와 같이 또 이 종목도 그렇게 가지 않을까. 너무 섣부른 판단이고요. 블러썸 MNC 같은 경우에 오늘 상한가를 기록했지만 제가 이제 스탑 의견을 드린다는 이유가 있어요. 최근에 보면 라임 자산운용과 관련된 그 종목들에 대해서는 사실 리스크가 좀 크다라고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근데 블러썸 MNC 역시도 라임 자산운용과 관련돼 있는 그런 라임 쪽에서 이제 투자가 되었던 그런 기업을 많이 알려져 있죠. 그리고 또 한 가지 본다면 오늘 뭐 상한가를 기록했다. 사실 이게 블러썸 MNC의 경우에는 어찌 보면 그 중국 양회의 어떤 수혜주로 거론이 될 수 있는 종목이긴 한데 사실 이 종목이 지금 이렇게 올라오는 건 이 정도까지 올라오는 건 이해가 되지 않아요. 그래서 저는 오히려 지금 오늘 상한가를 딱 잡아놓고 있는 상황에서 수익 실현하기가 좀 부담스러울 수 있긴 해요. 더 올라갈지 모르겠다는 판단 때문에. 지금은 그래도 분할적으로도 조금은 수익이 나신 분들은 정리를 좀 해나가는 그런 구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 종목이 일단 라임 사태와 좀 관련이 있는 종목이라고 하고요. 뭐 양회 수혜주라고도 볼 수 있지만 그렇다고 봐도 조금 너무 급등하는 것 같다라는 의견 제시해드렸으니까요. 보유하신 분들은 지금 구간에서부터 조금씩 매도해 나가시는 게 좋겠다 설명해드렸습니다. 다음 게시글 또 바로 볼게요. ZEUS님께서 조만간 상장 폐지 될 것 같은데 마지막 불꽃 냄새가 난다라고 하셨거든요. 상장 폐지 위험성까지 안고 있는 종목이에요?
사실 어떻게 될지는 모르는 거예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좀 크게 위험성을 좀 부풀려서 본다면 그럴 여지도 분명히 없진 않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매도라고 의견을 드린 거고 지금 잘 빠져나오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요.
그래서 지금 뭐 4,300원 정도에 지금 거래가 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상한가이기 때문에 팔기가 좀 힘드실 거예요. 하지만 오늘 못 판다고 한다면 다음 주 정도에는 꼭 빠져나오시면서 뭐 최종적으로 5,000원 정도 부근, 4,500원에서 5,000원 정도 이 사이 부근에서는 좀 빠져나오시는 전략이 좋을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어떻게 될지 모르는 어쨌든 리스크를 안고 있는 종목이니까요. 4,500원에서 5,000원 사이에서는 빠져나오는 게 좋겠다라는 의견 다시 한번 제시해드렸습니다. 블러썸 MNC 확인하셨고요. 자, 이어서 오늘의 3위 종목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성바이오로직스인데요. 이 종목이 다국적 제약사죠. GSK와 바이오 의약품 위탁생산 파트너십을 체결했다는 소식에 오늘 장중에는 64만 원까지 오르면서 장중 신고가를 다시 한번 갈아치웠습니다. 지금은 그보다는 조금 아래에 내려와 있는데요. 자, 이 종목은 좀 워낙에 많이 올라서 더 갈지 안 갈지 좀 잘 모르겠어요. 전문가님의 의견은 go입니까, 스탑입니까?
네, 저는 스탑입니다.
알겠습니다. 스탑 일단 외치고 토론방 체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성 바이오로직스에 대한 의견입니다. 두구두구두구 이제 매집 구간이다. 얼른 줍자. 63층 사람입니다. 언제쯤 구하러 올라고 유유. 계속 수주 들어올 거다. 다음 달에 79만 원에서 만나요. 라고 하셨거든요. 자, 일단 첫 번째 게시글부터 볼게요. 자, 지금은 매집 구간이다. 얼른 줍자라고 하셨거든요. 전문가님이랑 좀 상반된 의견인데 어떻게 보세요?
지금은 죽기가 힘들죠. 죽는다는 표현은 떨어져 있을 때 죽는다는 거고, 이미 올라가 있는 경우에선 지금은 뭐 따라 붙는다라고 표현을 하는 게 맞을 것 같죠. 삼성바이오로직스의 경우에는 과거에 분식회계 문제가 있었고요. 그리고 분식회계 문제가 아직 끝난 건 아닙니다. 아직까지 계속 조사 중이고 이게 진행 중이기 때문에 어떤 결과가 갑자기 튀어나올 수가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그 부분이 좀 중요하게 봐야 되는 투자 포인트 중에 하나가 아닐까 생각이 들어요. 일단 삼성바이오로직스의 경우에 상징적인 의미로서 이제 바이오를 좀 이끌어가는 그런 모습도 나오긴 했었는데, 사실 과거에도 주가가 올라가다가 이제 하락하기 시작했을 때 그때 가격의 변동폭을 보게 되면은 워낙에 많이 떨어진 모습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지금 같은 경우에는 리스크를 안고서 올라가고 있다는 점을 두고 본다면 지금은 매집에 대한 어떤 매수를 하는 시기보다는 보유하고 있던 분들이 이제 올라와서 수익을 지금 실현해야 되는 그런 구간이 아닐까 생각이 들기 때문에 오늘 신고가 같은 경우에 사실 어디까지 올라갈지 그리고 어디가 고점일지 확실하게 알 수가 없습니다. 지금은 신고가고요. 제가 볼 때는 한번 밀리기 시작하면 50만 원대까지 쭉 밀려 내려올 가능성도 있어요. 그래서 지금 좀 조심하면서 매수보다는 오히려 지금부터는 조금씩 정리해 나가자 이런 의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은 뭐 줄 수 있는 구간이 아니죠. 많이 올랐기 때문에 따라잡는다는 표현이 일단 적절하다라고 말씀을 하셨고요. 떨어질 수도 있다. 조정 가능성이 있는 종목이다. 현재 구간에서부터는 설명해드렸습니다. 다음 게시글을 또 그럼 보도록 할게요. 계속해서 수주가 들어올 거다. 다음 달에 79만 원에서 만나요라고 하셨는데 어떻게 보세요, 전문가님?
다음 달에 79만 원을 갈지 아니면 뭐 이 기업이 계속 살아 있어야 돼요.
네, <laughs> 엄청 올라가야 돼요.
사실 어떻게 보면 그리고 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업황의 사이클이 분명히 있거든요.
네.
지금 이 현재 그 삼성바이오로직스의 주가 상승은 사실상 다른 바이오 관련주들보다 더 많이 뛰어 오른 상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뭐 65만 원대인데 70만 원 이상을 다음 주에 보자. 사실 저는 좀 불가능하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해요. 그래서 너무 그 장밋빛 전망을 하지 마시고요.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부터는 욕심을 좀 버리시고 내려놓으시고 조금씩 정리를 해나가는 그런 구간이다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부터는 어느 정도 마음을 내려놓고 수익을 실현해 나가야 하는 구간이다. 다시 한번 강조해드렸습니다. 자, 이제 다음 2위 종목을 만나보도록 할게요. 중국이 인공지능과 5G 등의 핵심 분야 기술 주도권을 잡기 위해서 약 10조 위안을 투자한다고 밝히면서 어제장에 우리 주식시장에서도 관련주들이 일제히 올랐는데요. 이 로보로보는 중국의 교육용 로봇을 수출하고 있는 기업으로서 어제 상한가를 기록했고 오늘도 연이어서 잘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이 종목은 더 갈까요? 아니면 여기서 좀 주춤할까요? 전문가님 어떻게 보세요?
네, 제 의견은요, 스탑입니다.
오늘 스탑이 맞네요.
네, 오늘은 좀 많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자, 스탑 외치면서 토론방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로보로보에 대한 의견입니다. 그래프가 영 안 예쁜데 손절만이 답이다. 63층에 물려버렸네. 내가 최고점일 것 같은데 어제 상승분까지 전부 반납할 것 같다. 종가 4,800원 본다라고 하셨습니다. 자, 첫 번째 게시글부터 볼게요. 그래프가 영 안 예쁘다. 손절만이 답이다. 차트를 좀 보실 줄 아는 투자자님 같으세요. 어떻게 보세요? 좀 안 예쁜가요, 그래프가?
사실 차트를 보면 이쁘죠. 올라오고 있는 차트는 이쁜 겁니다.
네.
<laughs> 지금 보시면 로보로보 같은 경우에 이제 주봉상의 흐름을 봤을 때 주가가 이제 조정이 좀 길었거든요. 그리고 나서 단기에 이제 올라오는 즉 주봉상의 흐름으로 보면은 거의 V자 반등으로 쭉 치고 올리는 거예요. 사실 이런 흐름의 경우에는 차트가 정말 아름다운 거죠. 표현을 한다면. 그런데 일봉상으로 봤을 때는 아마 이제 그 갑자기 딱 올라가서 이 종목을 지금 안 갖고 있기 때문에 좀 이런 얘기를 하시는 것 같기도 해요. <laughs> 네. 근데 지금 현재 로보로보의 경우에는 일단 한 번의 상승이 나왔고요. 상한가 기록을 했고, 그다음에 오늘 같은 경우에 당연히 조정봉이 나올 수 있는 그런 흐름이었고요. 그리고 지금 물량들은 아직 빠지진 않았어요. 거래는 많이 들어오고 나가고 하고 있는데 이 거래에 있어서는 아직까지는 이 기업을 추가적인 상승으로 보는 사람들이 더 많다. 뭐 그래서 지금 제가 볼 때는 로보로보는 제가 매도의 어떤 그 추가적인 상승 여력보다는 지금 정리하자라는 의견으로 제가 말씀을 드리는데 그 이유는 아마 테마적인 어떤 요소가 가미된 정책주이기 때문에 제대로 팔지 못하면 그 타이밍을 놓쳤을 경우 주가의 하락폭이 갑자기 크게 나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은 아마 수익이 나고 있는 구간일 거예요. 그래서 지금부터는 정리를 잘 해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프는 잘 올라가고 있어서 예쁜데 지금부터는 차익을 실현해 나가자 설명해드렸습니다. 다음 게시글을 만나보도록 할게요. 어제 상승분이 전부 반납할 것 같다. 종가 4,800원 본다라고 하셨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거에 대해서는?
네, 뭐 오늘 같은 경우에는 어제 상승분을 반납하지는 않을 것 같아요. 네, 이미 지금 상승으로 지금 진행이 중이고 오늘 봉은 조정봉이라고 얘기를 하죠.
네.
그 조정봉에서의 거래가 좀 많이 동반이 됐고 중요한 건 지금 만약에 다음 주장까지 이제 이 기업을 가지고 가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다면요. 이 기업은 오늘장의 저점 가격인 5,630원짜리 있죠. 이 가격대가 무너지지 않는다면 추가적인 어쨌든 상승 여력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손절가만 5,630원 잡으시고요. 만약에 추가적인 반등이 나오게 된다면 6,500원 부근, 그 부근에서 나오시는 전략으로 이렇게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네, 로보로보 가격 전략까지 세워드렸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늘의 1위 종목 만나보도록 할게요. 오늘 신규 상장한 임상시험 수탁 업체입니다. 드림씨아이에스 오늘 20% 넘게 급등하고 있습니다. 이 종목은 뭐 신규 상장주라서 주가 예측하는 게 쉽진 않을 것 같은데 자, 일단은 go입니까? 스탑입니까?
저는 스탑입니다.
알겠습니다. 오늘 마지막까지도 스탑을 들면서 토론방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로나19 임상시험 대장주라고 본다. 장투 강추, 공모받은 분들 수익 실현 완료, 급매물 다 나왔다. 이제 진검승부 시작이다. 35,000원 뚫으며 상한가 가나요? 기대 기대라고 하셨습니다. 첫 번째 게시글부터 볼게요. 코로나19 임상시험 대장주라고 본다. 장투를 강력하게 추천한다라고 하셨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사실 이 글을 쓰신 분은요, 지금 물량을 많이 들어가신 것 같아요.
<laughs> 예. 아, 그래요.
네, 많이 사신 것 같아요. 그래서 본인의 희망을 지금 적어놓으신 것 같은데, 사실 앞날은 지금 당장 예측하기 힘듭니다.
<laughs> 네. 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 지금 이제 스탑이라고 말씀을 드린 건 바로 이 부분 때문에 그래요. 이 기업은 사실 뭐 최근에 코로나19와 관련해서 시장이 가장 핫한 테마 아니겠습니까?
네.
그 시기에 적절하게 딱 이 기업이 등장을 한 거예요. 그래서 시장에서의 관심을 당연히 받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고, 그래서 오늘도 많은 사람들이 이제 관심을 갖고 있는 거죠. 그래서 향후에 주가의 향방, 물론 이 분위기를 타게 된다면 주가가 올라갈 가능성도 있어요. 하지만 제가 보는 건 이렇습니다. 상장 초기 기업들 같은 경우에 조심해야 되는 게 상장 첫날의 첫날 이 봉이 되게 중요해요. 오늘 같은 경우에는 거래가 상당히 많이 들어갔거든요. 그래서 상장 초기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트레이딩 관점에서만 보는 게 중장기 투자가 아니라 트레이딩 관점에서만 보시는 게 좋고요. 만약에 매수를 한다라고 한다면 이런 관점에서 보셔야 돼요. 첫날 봉의 그 다음 날부터 첫날 봉의 고점을 넘어선다. 그러면 매수 관점으로 보시고 트레이딩을 하시면 돼요. 하지만 첫날 봉의 이 저점 23,550원 밑으로 떨어진다. 그러면 그때는 안 보셔야 돼요. 주가는 계속 떨어질 가능성이 높기 때문이죠. 그래서 첫날은 이 기준봉이기 때문에 첫날은 들어가시는 게 아니고요. 그 다음 날부터의 흐름을 보시고 첫날 봉의 고점을 넘는지 아니면 내려가는지 이 부분을 보시고 판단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오늘 전문가가 뽑은 핫한 관심주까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종목이 관심주인가요?
네, 오늘 관심 가져야 되는 종목은요. 바로 화승인더입니다.
네.
자, 이 기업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요. 최근에 이제 코로나19 사태 때문에 결국 이제 많이 소비가 위축이 되었던 그런 분위기였고요.
네.
그리고 지금 소비적인 부분에서 본다면 이제 미국도 그렇고 경제적으로 지금 다시 한번 활동을 재개하고 있는 그런 시즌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지금 현재 시점에서 맞춰서 어떤 종목을 봐야 될지 그 부분을 본다면 결국은 실적에 대한 우려감 때문에 주가가 많이 빠진 기업, 그리고 소비가 다시 살아나면서 실적이 크게 증가할 수 있는 그런 기업으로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런 의미에서 화승인더는 최근에 주가도 역시 이런 부분들이 반영이 되면서 다시 한번 자리를 잡고 있는 그런 모습들이 나타나고 있고요. 최근에 주가는 이제 4월달 5월이 지나면서 상당히 많은 물량들이 매집이 진행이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에는 8,600원 정도 이 전후로 충분히 매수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리고 목표 주가의 경우에는 10,000원 정도까지는 한번 트레이딩 관점에서 끌고 가보자 라고 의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최종적인 손절가는 8,000원 정도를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화승 인더까지 오늘의 새빨간 종목들과 관심주 만나보셨습니다. 오늘 황민혁 전문가와 함께했습니다. 전문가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